뉴스, 사랑의 콜센터 시즌3가 드디어 임영웅의 출연 없이 녹화를 했다. TOP6 멤버들로부터 온 배신, 울음을 터뜨린 임영웅. 임영웅과 TOP6의 진짜 갈등은? 출연료 논란? 최근 임영웅의 매니저는 매체에 임영웅이 TOP6 멤버들과 함께하는 사랑의 콜센터 시즌3에 출연하지 않았다고 확인했습니다. 이 소식으로 인해 이 TOP6 팬 커뮤니티는 임영웅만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논쟁을 벌였습니다. TV조선이 무리한 출연료를 제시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임영웅이 출연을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유튜버 이준호는 이번 사건에 대해 구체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임영웅은 1년 6개월 동안 활발히 활동하며 TV조선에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임영웅이 받은 것은 TV조선의 착취였습니다. 한편 TV조선이 임영웅의 방송사진을 자른 것도 그의 마음을 상하게 했습니다. 따라서 TV조선이 계속해서 임영웅을 어떤 프로그램에든 초청하기는 어렵습니다. TV조선의 TOP6 멤버에 대한 편견도 두 사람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든다. TV조선이 TOP6 멤버들을 편파적으로 대하는 것도 그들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임영웅은 TV조선이 제작하지 않은 프로그램에서 TOP6의 재회를 늘 바랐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KBS, SBS 등 여러 프로듀서들과 연락을 취하며 TOP6의 협업 기회를 논의했습니다. 임영웅은 TOP6 멤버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네티즌들은 TOP6 멤버들이 프로그램 녹화에 계속 참여하면 곧 TV조선의 배신을 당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TV조선과의 인연을 완전히 끊은 것이 현명합니다. 앞으로 임영웅과 TOP6 멤버들의 컬래버레이션 무대에 팬들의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첫 OST, 사랑은 늘 도망가, 가 온라인 음원 사이트 멜론 장르 종합 탑 10에 진입했습니다. 3월 1일 멜론에 따르면 사랑은 늘 도망가 는 탑 100 장르 종합에서 일간, 주간, 월간까지 모두 TOP10에 진입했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는 일간 4위, 주간 4위, 월간 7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으로 멜론 5주간 연속 인기상을 수상했습니다.
<coughs> 아, 참, 우리
여기 춥다 여기.
여기는 안 추워. 바람 안 불어.
여긴 안 와봤네?
아이고, 목 두르고 올걸.
난 여기 걸으려나 하고 왔더니
아까 잠깐.